철릭 원피스에 어울리는 허리치마를 만들어주기 위해 패턴을 만들어줍니다. 허리치마는 주름이 있으면 풍성하고 아름다운 느낌을 내줍니다. 패턴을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하면 지루할 것 같아서 다루진 않는데 이번 패턴은 굉장히 쉬워요. 허리 분량에서 주름의 센치와 개수를 포함해서 허리 분량을 만들어주고 생각하는 기장으로 그려주면 됩니다. 자세한 설명은 다른 유튜버님들의 영상을 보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번에 만드는 허리치마의 여밈은 리본으로 묶는 방식으로 만들 예정인데 랩 원피스 만드는 방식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몸 앞판과 뒷판의 원단을 한 번 더 재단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재단이 끝나면 솔기 부분에 니혼 오버록으로 처리하면서 두 원단을 같이 합봉시켜 줬습니다. 이제는 원단의 주름들을 시침핀으로 고정시킨 후 미싱으로 박음질 해줍니다. 그리고 허리와 허리끈, 솔기에 해리 싸기 위해 바이어스감을 만들어줍니다. 바이어스감은 미리 접어 다리미질 해주고 해리 싸기 쉽게 만들어줍니다. 얇게 하기 위해서 저는 삼 센티미터로 변형했어요. 양옆 솔기에 해리 싸주고 나면 허리 부분을 합봉합니다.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빠르게 편집하다 보니 만드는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쉽게 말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치만 저의 영상을 보면서 옷 만드는데 흥미를 느꼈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빠르게 만드는 과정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